어? 오! 오! 뭐가 올라탄 것 같은데?
야, 진석기 너 또 뭐해?
오늘은 문어 낚시를 하러 통영 앞바다에 나와봤습니다. 이쪽 지금 통영 앞바다에 문어가 나오기 시작했다고 하거든요. 한번 요 자세한 얘기는 선장님 모셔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선장님? 네, 오늘 선장님은 접니다. 어? <laughs> 이게 뭔 소리냐고요? 한번 가보시죠. 보시면 압니다.
자, 오늘 해볼 낚시는 선외기 낚시입니다. 선외기란 여기 보이는 보트들과 같이 선체 외부에 추진기관을 붙여. 어? 잠깐 잠깐! 거기 지금 스킵 누르는 사람 누구야? 이거 중요한 부분이야. 간단한 조작으로 자유롭게 낚시할 수 있는 보트입니다. 정해진 영업구역 내에서 운행을 해야 하고 주의사항을 잘 준수하면 누구나 별도의 자격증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간단한 교육을 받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수업 끝! 아까 스킵한 석기 교무실로 내려와.
시동 요거. 예, 돌리면 돌릴수록 속도가 많이 납니다.
네, 네.
이상 앞면을 바라보고 밀면 전진, 후진.
이 문어 선상 채비는 돌을 이렇게 묶어주고 에기랑 뻥뚜를 달아주면 끝입니다. 이게 뭐 두 개, 세 개, 뭐 한 개 상관없습니다. 많이 하시는 분들은 세네 개까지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은 요게 문어 채비입니다. 간단하죠? 자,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요거를 바닥에 내려서 콩콩콩콩 찍어주면 됩니다. 콩콩콩 찍다 보면은 이제 문어가 이거를 먹으러 쓱 다리로 감싸겠죠? 그럼 이게 묵직해집니다. 그때 착 들어 올려주면 되거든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잡을 수 있어! 미끼랑 뽕돌이 바닥에 항상 붙어 있어야 됩니다. 콩콩콩콩 찍다 보면 묵직한 느낌이 들 거예요. Nope. 아니에요. 어? 오! 오! 뭐가 올라탄 것 같은데? 무거운데? 설마 벌써? 첫 캐스팅에 나오는 거야? 진짜야? 이거 문어 맛이 뭐야? 오! 나왔어! 아, 사장님 잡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뭐 첫 캐스팅에 바로 나오네. 와, 여러분 이게 오! 사이즈 좋아. 자, 여러분들 이게 통영 돌문어입니다. <laughs> 너, 너 이 자식. 고맙다, 자식아. Yes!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 나, 아, 노라고. 아우.
여기 어창에 넣어주겠습니다. 들어가. Yes! 왔어? 오! <laughs> Nice. 준치 왔어? 아, 뭐 낙지세요? 아. 야!
오케이. 오케이. 주라 주라 문어 주라 문어 문어. 우와.
어! 어!
한 마리 잡고 할 거 아니지?
아유, 지금 작은 건 일부러 내가 안 채고 있어.
어, 그치?
어, 딱 나 느낌을 아니까. 너는 그냥 막 다 뭐 작거나 크거나 어이 좋아라 막 이러면서 다 잡잖아.
어, 맞아, 맞아. 그래, 좋더라.
아니, 나 그냥 알아서 그냥 밑에서 방생.
음, 그렇구나.
음. 온다. 겨울이 온다.
Nuclear launch detected.
데뷔하라. 왔, 왔다 왔다 왔다. 진짜 이거 왔다 왔다 왔다. 문어다. 문어다 문어다. 자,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좀 작은데 일단 라면 끓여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 와, nice. 맛있어? 음. 와, 라면도 미쳤다.
너무 맛있는데?
Baby, I'm a fighter, never backing down. Baby, I'm a soldier, standing my ground. So if you're gonna fight me for my heart, all you're gonna get is battle scars. Baby, I'm a tiger, twenty steps ahead. Baby, I'm a viper, one bite, you're dead. So if you're gonna fight me for my heart, all you're gonna get is battle scars. Baby, I'm a fighter, never backing down. Baby, I'm a soldier, standing my ground. So if you're gonna fight me for my heart, all you're gonna get is battle scars. Baby, I'm a tiger, twenty steps ahead. Baby, I'm a viper, one bite, you're dead. So if you're gonna fight me for my heart, all you're gonna get is battle scars.
야, 진석기 너 또 뭐해?
자, 이거 진석기의 문어 고로케 한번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비주얼은 진짜 파는 거랑 똑같거든요. 한번 맛도 똑같을지. 아, 뜨거. 이야, 이 문어를 보십시오. 와우. 어떡해. 아, 이거 뭐야? 바삭하면서 빵은 쫀득쫀득하고 그 안에 짭조름한 문어까지 딱 들어있으니까, 와, 이거는 진짜 팔아도 됩니다, 이거. 아니, 쏘가 너무 맛있어요, 진짜. 문어랑 잡채랑 왜 이렇게 잘 어울려요? <gasps> 그 돌문어 특유의 돌내는 전혀 안 납니다. 와, 이거 진짜 뭐 상표 등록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구리 온다.